미스터 김재중. 아, K-팝의 원조 prince 김재중 씨입니다. 무대를 장악적인 가창력의 소유자 김재중 씨는 학교의 중심 그 자체인데요. 정말 와! 아, 역시 김재중 씨 팬 서비스가 대박입니다. 네, 다음에서 정면에 앞에 있는 기자님을 향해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. 아, 네, 정말 비주얼 쇼크라는 말이 딱이네요. 너무 잘생기셨어요. 자, 앞에 있는 기자님을 향해.
재중 씨 카메라.
아, 너무 좋습니다. 아, 너무 와우! 역시 김재중 씨입니다. 자, 왼쪽에는 재중 씨, 왼쪽에는 필리핀 팬 여러분들 향해 손 하트 한번. 좋습니다. 예, 아우, 너무 좋아요. 자, 오른쪽에도 한번 봐주세요. 재중 씨 오른쪽에, 아, 필리핀 저희 또 기자님들. 자, 오른쪽 끝에 저희 감독님. 아우, 너무 제스처가 또 완전 외국 스타일이에요. 자, 김재중 씨, 필리핀 팬 여러분들께 인사하면서 퇴장하시도록 할게요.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은.